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수요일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우리 찬송가 사랑하는 주님 앞에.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오늘 받아 모든 사랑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한 몸같이
친밀하고
친밀하고
마음으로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 17절로 34절 말씀인데 제가 좀 건너뛰어서 11절로 22절, 33절로 34절 말씀을 우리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17절 말씀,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33절로 넘어갑니다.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바로 잡으리라. 아멘. 오늘 제목은 기다리라입니다. 기다린다는 것은 참으로 힘든 일입니다. 자, 시간이 되어서 떠나야 되는데 늦는 사람으로 인해서 기다리면 참 짜증이 나죠. 배고플 때 음식을 앞에 두고 기다리는 것은 참으로 고통스럽습니다. 의견이 다른 사람의 말을 인내하며 들어준다는 것, 다 기다린다는 것은 참으로 힘이 듭니다. 그런데 힘들어도 기다려주면 거기에 은혜가 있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기다리지 못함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기다리지 못해 주의 만찬을 함께 먹지 못했습니다. 기다리지 못함으로 인해서 주의 만찬 앞에서 마음이 상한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 초대교회에는 아가페라는 애찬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각자가 먹을 것을 가지고 교회로 왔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가져온 음식을 놓고 함께 나누어 먹었습니다.
교회에는 많은 음식을 가지고 올 수 있는 부자들도 있었고 아무것도 가지고 올 수 없는 노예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배불리 먹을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많이 있는 사람은 많이 가져왔기 때문이죠. 특히 노예들에게 애찬은 배불리 먹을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자, 이런 아름다운 전통이 고린도 교회에서 훼손되기 시작했습니다. 부자들은 나누지 않고 자기들끼리 모여서 재빨리 먹었습니다. 가난한 자나 노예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배고픈 채로 그것을 물끄러미 봐야 했습니다. 고 식사가 끝나고 난 다음에 성만찬으로 이어지는데 어떤 사람은 배부르고 포도주를 마시고 취해서 들어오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먹지 못해서 배고픈 가운데 그 성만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성만찬이 뭡니까? 주님을 기억하는, 하나됨을 기억하는 그 성만찬이 기다려주지 않고 자기들끼리 먹는 애찬으로 인해서 엉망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주님의 몸을 기념하면서 연합해야 되는 성만찬 예식이 오히려 마음이 나누어진 것을 확인하는 그런 시간이 되고 만 겁니다. 고린도 교회는 지도자를 중심으로 나누어져 있었죠. 그래서 그 파벌들끼리 티격태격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먹는 것 가지고 가난한 사람과 부자로 나뉘어져서 마음이 상한 가운데 또 들어가게 됩니다. 나누어진 고린도 교인들을 하나 되게 하는 것은 성만찬입니다. 성만찬의 회복입니다. 성만찬은 하나됨을 강조하는 예식입니다. 함께 먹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이죠. 한 몸에서 떼어진 것을 먹으면서 한 몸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겁니다. 마시는 자는 그리스도의 피를 나누어 마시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한 핏줄이 되고 한 몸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제는 그 교회 성도들이 피를 나눈 형제, 자매가 되어진 겁니다. 그것이 성만찬입니다. 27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왜곡된 성만찬은 주의 몸과 피를 더럽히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꾸어서 말하면 하나 되지 않고 드리는 성만찬은 주의 몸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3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하나됨을 위해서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기다리라는 겁니다. 하나된 회복된 공동체의 모습은 기다려주는 겁니다. 기다림이 뭡니까? 배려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함께 기다린다는 것은 함께 주님 앞에 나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상대를 배려하면서 한번 기다려 보십시오. 또 내가 다른 사람을 기다리게 했던 악한 습관이 있었다면 그것을 벗어내고 이제는 인내하며 오히려 상대를 기다리는 그런 자리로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기다림을 통해 사랑의 씨를 심습니다. 사랑의 씨가 자라서 열매 맺기까지 또 기다려야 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 허락하신 많은 은혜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다림이라는 것은 경건 생활의 한 부분입니다. 기다림은 신앙의 성숙을 보여주는 표시입니다. 적용을 해봅니다. 기다려주는 것은 상대를 배려하는 것입니다. 기다리는 것은 함께 나누기 위함입니다. 자, 내가 가진 은혜 축복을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또 내일을 살면서 내가 받은 은혜를 누구와 나누겠습니까? 오늘 이런 말씀 가지고 한번 적용해 보시고, 수요일 기도 제목은 의료기관에서 수고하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그분들이 그 위험 가운데서 잘 안전하게 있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교회가 든든히 설 수 있도록, 또 교육관 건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한번 적용을 해보시고 기도 제목으로 가족들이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